안녕하세요. 내 땅 사서 내 맘대로 네, 그 14번째 시간입니다. 예, 양평 만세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요, 자연환경이 정말 우수한 곳이에요. 자연환경이 아주 우수한 그 청정 자연 속에 위치하고 있는 자연지형 아주 초급매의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주변 풍광 보시기 어떻습니까? 경치 참 좋다 <laughs> 하실 거예요. 지금 이제 나뭇잎이 나오기 전이라서요. 예, 좀 어떻게 보면 1년 중에서 가장 좀 멋이 없는 그런 또 계절일 수가 있는데요. 오늘이 벌써 이제 4월 1일입니다. 예, 벌써 날씨는 오늘 수온주가 한 20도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완전 여름 날씨예요. 덥습니다. 에어컨 틀고 지금 다니고 있는데요. <laughs> 여러분께 오늘 단월면 산음리, 예, 국립 그 산음자연휴양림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죠. 정말 청정한 곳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토지는 여러분 시리즈로 한번 쭉 해서 제가 하나, 둘, 셋, 네 개의 필지, 예, 네 필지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서는 잘 보이진 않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주택이 하나, 두 개가 있죠. 주택이 두 개가 있고 그 앞에 좀 작은 건축물이 하나 있는데요. 가설 건축물, 농막입니다. 그 농막이 소재하고 있는 토지 바로 앞에 토지 하나, 농막이 있는 자리 두 번째, 농막 다음 토지 세 번째, 그리고 다음에서부터 나머지, 예, 넓게 형성이 되어 있는 이렇게 네 가지, 예, 네 번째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지금은 제가 인사를 드리는 곳은요, 바로 이 토지의 뒤편에 남쪽에 자리하고 있는, 예, 종중 소유의 임야에 들어가는 그 임도길에서 이렇게 토지를 주변을 보여드리면서 인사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단월면 산음리 말씀드렸죠. 이 토지까지, 예, 오시는 데는요, 저 앞쪽이 이제 2차선 지방도로입니다. 2차선 지방도로까지요. 이곳까지 한 700여 미터, 예, 700여 미터 정도 이렇게 오시게 되면 약간 이제 경사는 이제 중간 경사, 중경사 정도 돼요. 이 경사를 따라서 올라오시게 되면 제일 아래쪽부터 토지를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네 군데의 토지를 말씀드린다고 했는데요. 제일 상단 네 번째 내려가면서 세 번째, 두 번째, 그리고 맨 밑에 있는 거 첫 번째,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 예, 네 군데의, 예, 네 개 필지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는데요. 주인분, 그 소유자분, 매도인이시죠. 매도분들이 다 다릅니다. <laughs> 전체가 다 다른 분들의 각자의 토지고요. 매매 가격도요. 오늘 제가 평당 30만원에서 45만원까지. 네, 주인분이 틀리고 하다 보니까 가격도 조금씩은 다 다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4개 필지를 평당 30에서 한 45만원, 예, 요 사이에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700m 올라오신다고 했는데요. 이게 올라오시는 길입니다. 올라오시는 보시는 대로요. 아스콘 포장이 다 되어 있고요. 이쪽 편이 정상이에요. 정상에서 밑에 마을로 이쪽이 이제 다시 내려가시는 길입니다. 정상 쪽에는 바람이 좀 다소 있네요. 아까 보셨던 풍광하고 지금 밑에서 보시는 풍광이 어떠세요? 네, 아주 자연하게 참 좋은 곳입니다. 제가 제일 위에 있는 맨 위에 있는 네 번째 토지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차량이 세워져 있는 자리, 이쪽 자리부터 이 아래쪽으로 쭉 전체가 한 개 필지입니다. 네, 딱 한 개 필지인데요. 하나, 둘, 셋, 넷 해서 약 네 단, 네 단 정도로 이렇게 형성이 돼서 계속해서 예전부터 밭농사를 지시고 지금 농사를 짓지 않는 휴경지로 있는 토지인데요. 이 토지는 면적이 좀 큽니다. 전체 면적이요, 4296평방미터. 그러면 약 1300평이에요. 1300평의 토지가 4개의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부분이 가장 상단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내려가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제일 위쪽에 있는 상단 부분의 평평한 자리고요. 바로 아래쪽에서 내려가시면서 보시게 되면은 바로 이 도로의 오른쪽에 있는 바로 이 자리, 네, 이 자리 같은 경우가 이제 요게 세 번째 평평하죠. 세 번째고, 이쪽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법면 처리, 자연스럽게 자연지형처럼 법면 처리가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제가 두 번째, 첫 번째 단으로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고요. 제일 첫 번째 저 아래쪽 토지부터요. 지금 말씀드린 이 네 번째 토지까지는 공통, 공희 모두가 다 보시게 되면 저 아래쪽 토지부터요. 쭉 저 위에까지, 예, 전체 제가 네 필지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이 네 필지 토지가 모두가 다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전체가 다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효율성이 아주 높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조금 이제 <laughs> 보시는 눈이 있으신 분들 금방 아실 거예요. 도로를 보니까 뭐 관로도 보이고, 네, <laughs> 맞습니다. 이게 이제 오수관이에요. 여기 하수처리 구역입니다. 그래서 정화조가 필요가 없는 지역이에요. 여기 이제 오수관이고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굴착하고 다시 포장을 덮은 흔적이 보이시죠? 예, 지금 이 자리가 바로 상수도, 예, 상수도가 지나간 자리입니다. 그래서요, 상수도하고요, 네, 하수 처리가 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전신주가 있죠. 예, 전기도 다 인입이 되어 있고요. 예, 중간중간에 주택들이 있어서 외지거나 무섭지 않은 곳인데요. 여기가 지금 이제 그 1300평 되는 땅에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정면에 바라보시는 방향이, 예, 면적이 토지가 두 번째 단이고요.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쪽이, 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단입니다. 첫 번째 단 약간 토목도 했습니다. 이쪽은 전체가 평평하죠. 잘생긴 거는 이쪽 첫 번째 요 단이, 첫 단이 가장 생기기는 <laughs> 잘생겼네요. 주변 풍광도 좋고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단으로 살짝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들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한 필지로 되어 있는 이 1300평의 이 토지가, 예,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하수처리 구역이고, 그리고 상수도가 들어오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리인데요. 안쪽으로 제가 조금 들어가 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석축을, 예, 싸서, 예, 이렇게 토목을 좀 해놓은 모습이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예, 한 살짝 무릎 정도 올라왔네요. 이거 오시면은 이쪽도 이렇게 전체가 다 평지입니다. 여기서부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여기서부터 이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쪽이 다 1300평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인사드렸던 종중소의 임야, 저쪽에서 인사를 드렸던 거예요. 인사를 드리고 모시고 이제 내려왔던 건데요. 이 토지는요, 1300평 여러분 다 사시라 그러면 여러분 힘들어서 못 삽니다. <laughs> 그래서 용도에 맞는다 하시면은 이제 뭐 저렴하니까 워낙 쓰시기도 좋은데요. 이 단 생긴 모양대로 여러분들 분할을 해서 원하시는 자리를 평당 30만 원에 드리려고 합니다. 분할해서 원하시는 자리 평당 30만 원씩 드리려고 하고요. 평당 30만 원이면 웬만한 농업진흥지역의 토지 가격이에요. 그 논 있죠. 벼가 자라는 논, 그 가격인데요. 그 가격으로 여러분께 이 평당 30만 원에 맨 이 위필지 원하시는 자리 골라서 분할해서 드리는 가격으로 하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 이 아래쪽에 여기 한 단이 있고요. 안쪽으로 좀 들어가면 여기가 살짝 높아요. 이쪽이 또 밑에가 또 한 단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저 아래부터 따지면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땅이에요. 그리고 밑에 두 번째, 저 아래 또 밑에 첫 번째. 그래서 하나, 둘, 세 번째 땅이고요. 지금 말씀드리는 네 번째 이 땅이 1300평 원하시는 자리 분할해 드리는 거 30만 원씩이고요. 요 세 번째 땅은요 500평입니다. 예, 세 번째 땅은 500평인데요. 평당 40만 원. 그래서 여러분께 매매 가격 2억 원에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이러면서 제가 내려가면서 세 번째 땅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안쪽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것도 내려가면서 두 번째, 첫 번째 땅도 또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영상이 좀 다소 길어질 것 같아요. 토지를 제가 이제 네 군데의 토지를 한 번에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영상 길어질 것 같은데요. 잘 보시고요. 돈 많이 벌어 가십시오. 아주 좋은 땅들입니다. 이쪽이요. 지금 석축이 싸져 있죠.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아까 제가 상수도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는 대로 이렇게 상수도가 들어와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네, 이쪽부터가 이제 네 번째 1300평에 해당되는 땅이고요. 밑에 제가 500평 말씀드렸죠.
<laughs> 제가 <laughs> 지금 넘어질 뻔했어요. <laughs> 예, 조심해야 되겠네요. 바닥이 모래가 있어가지고 제가 넘어질 뻔했습니다. 이쪽이 첫 단이고요. 한 단 높여서 저 위에가 또 두 번째 단입니다. 주택자리를 저기도 좋고요. 뭐 여기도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제 현수막, 예, 현위치 토지 매매합니다라고 <laughs> 제 현수막도 걸려 있네요. 이렇게 윗단하고요, 아랫단하고 합쳐서 여기가 500평입니다. 500평이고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공이 똑같이 네 군데의 토지가 다 해당되는 게, 네, 그 중에 하나 말씀 안 드렸던 게 여기는 도로 지분이 없는, 흔히 말씀하시는 그 알짜 땅이에요. 바로 이 도로가 국가 소유의 공도입니다. 예, 지목은 모두 도로로, 예, 바뀌어져 있고요. 이렇게 아스콘 포장이 돼서, 예, 국가에서 관리해 드리는, 예, 알짜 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지금 세 번째 토지 500평, 예, 이 토지는 40만원씩 해가지고요. 여러분께 매매 가격 2억 원에 말씀드렸고요. 이 토지가 저기 아까 처음에 인사드릴 때 농막 말씀드렸죠. <laughs> 예, 이게 바로 이제 농막이 있는 그 토지예요. 이 토지는요, 세 번째 토지는 두 번째 토지죠. 이 토지가 약 410평입니다. 410평이고요. 바로 이 토지 바로 아래 또 410평이 있어요. 410평, 410평. 네, 그리고 세 번째 500평, 그 네 번째 맨 위에가 제일 큰 땅 1300평 원하시는 대로 분할해 드리는 자리. 네, 이 410평짜리 이 토지는요, 평당 한 45만원 꼴이에요. 50만원 좀 넘게 말씀하셨다가 좀 많이 내려주셨는데요. 45만원 하시면 1억 8천 450만원입니다. 이번에 새로, 예, 이렇게 농막도 준비하셔가지고요. 예, 즐겁게 또 양평생활 하고 계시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예, 차량이 하나 주차가 돼 있죠. 이 토지가 첫 번째 땅으로 들어가는 바로 첫 번째 땅의 입구입니다. 보시는 대로요. 첫 번째 땅은 보강토가, 예, 보강토라서 이렇게 토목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안에 보실까요? 보이시나요? 네, 저 안쪽까지 토지를 삥 둘러서, 예, 이 첫 번째 땅은 보강토 토목이 모두가 다 완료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차량 세워져 있는 옆으로 해서 들어가시게 되면은 첫 번째 땅도 제가 410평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땅, 이 첫 번째 땅 410평 하고요. 이 두 번째 땅도 410평 말씀드렸죠. 이 첫 번째 땅이 저 안쪽까지 보시게 되면, 네, 종중 임야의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접하고 있는 410평의 전체 평탄지입니다. 전체 평탄지. 예, 이 땅은, 여기도 가격은 아주 좋습니다. 이 토목이 되어 있는 것에도 불문하고 여기 이 가격은요, 아마 최적 가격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땅 역시 평당 30만 원입니다. 이렇게 토목을 다 완성을 하고 완료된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30만 원 하면은 1억 2,300만 원입니다. 첫 번째 토지 400여 평 30만 원. 지금 보시는 땅이에요. 이 토지 1억 2,300만 원. 두 번째 농막이 있는, 농막 보이시죠? 농막이 있는 자리 땅 410평. 바로 농막 자리. 네, 410평. 여기도 평평합니다. 보시는 대로 410평 45만 원에서 1억 8,450만 원. 그 세 번째가 아까 보셨던 제 현수막이 걸려있던 자리 500평이에요. 40만 원입니다. 2억 원이고요. 그 이후로 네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1300평 원하시는 자리 여러분들 분할해서 평당 30만 원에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는 오늘 토지를 네 군데의 토지, 예, 원하시는 자리 원하시는 대로 해서 여러분께서 골라서 선점해 가실 수 있는 정말 단월면 산음리에 위치하고 있는 자연환경이 아주 좋은, 주변을 어디를 이렇게 비춰봐도 아주 환경이 참 좋고요. 이 인근에는 오염원은 전혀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아주 맑고 깨끗한 곳이고요. 이렇게 종중산 쪽이 제가 남쪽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쪽이 남쪽이고요. 바라보시는 방향이 동쪽입니다. 그래서 남동향으로 편안하게 주변 산세를 바라보시는 자연스러운 외지인 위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입지가 되겠습니다. 큰 길에서 저 제일 높은 땅까지는 700m고요. 이곳까지는 한 600여 미터, 550m, 네, 이 정도만 진입해서 올라오시게 되면 바로 이 토지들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평당 30에서 많게는 45만 원까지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니까는요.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고요. 땅 보시러 내려오십시오. 이제 봄도 됐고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땅 구입하셔서 마음대로 사용하시라고 계획관리 지역의 활용도가 아주 높은 자연환경 그 최상의 지역으로 해서 여러분께 오늘 토지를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네, 양평은 전원의 꿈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이곳은 양평입니다.